홀레 퓨레 먹방. <laughs> 맛 없어?
이럴 수가, 이럴 수가 하는 맛이야. <laughs> 뱉었어.
아이고.
자기 안 되겠다.
조금만 줘, 조금만.
나 엄청 조금 줬는데.
입에. 그냥 거의 없게 그냥 어, 그 정도로. 너무 신가? <laughs> 성이 씻었어?
어, 씻었지.
아이고. <laughs> 너무 웃겨. 조금씩 적응하는 거 같지 않아? 숟가락을 담궜다가 그냥 뺀 정도만.
입은 벌려, 신기하게.
처음 먹어보는 맛이라서 처음에 놀랐나 봐.
<laughs> 입 봐, 입 벌리는 거 봤어? <laughs> 입을 엄청 크게 벌려. 이 신, 엄청 신가 봐.
아니 표정은 겁나 사약 먹는 표정. <laughs> 입은 겁나
중독성 있어.
민, 민트 초코 같은 느낌 아니야?
<laughs> 민초단이야? 응?
잘 먹네 그래도.
입 엄청 크게 벌리고 좋아하네.
그잖아, 레몬이나 이런 거 새큼함, 새큼해서 표정이 으 이렇게 되는데 먹으면 맛있네.
처음에 뱉은 게 진짜 좀 너무 웃긴다.
토할라 그랬어.
아,
서연이한테는 아이셔 같은 거 아니야?
그렇지.
<laughs> 잘 먹네.
이제 좋아? 성원이가 그렇게 먹고 싶어 하던 사과야, 이거.
이렇게 귀엽냐.
빨리 줘라!
빨리 주세요.
빨리 줘라! <laughs>
이제 익숙해졌어.
응, 이제 아무렇지도 않아. 이제 맛있어.
응. <laughs> 자기가 뭐 <laughs> 거기 흘린 것까지 다 먹을 거야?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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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고개를 들어. 고개를 들라. 아이고, 잘 먹네. 아이고, 잘 먹네.
저기를 왜 먹어? 아까 잠깐 떨어져 있었다고.
자, 손, 손. 아이고, 잘 먹네. 아, 아이고, 잘 먹네. 아우샤. 음, 이서은. <laughs> 안녕.
냐.
이서은, 너 이름인 거 알아?
많이 남았네.